베트남 여자 만났어요?
왜?
예, 좋은 질문이다.
어?
저는 뭐 3년, 3년 됐, 있죠?
전 여친 있어요? 있죠?
어, 그럼요.
아, 그래?
네.
몇 명이나 만나봤어?
몇 명?
Soju và bia thì rất là dễ say.
먹어봤잖아. 어때?
네.
믹스하면 더 빨리 취해?
와, 진짜. 네.
어,
좋아, 좋아하는데 빨리 취해요.
그거는 뭐 기본이구나.
네. 지금 머리, 머리가 아파.
머리 아파?
어,
짱, 짱 술 좋아해?
네? 술 안 좋아요.
아니, 거짓말.
어, 진짜, 진짜, 진짜요, 진짜요.
안 믿어. 안 믿어.
왜 안 믿어요?
많이 먹을 수 있어?
아, 4차까지?
Bốn tăng, bốn, ờ, bốn, bốn tăng đúng không?
아,
4차까지.
Thì sẽ đến tận sáng đúng không? Và sau đó có thể đi làm bình thường luôn đúng không? Đúng không?
음,
4차까지 가도, 아, 한국 사람은 뭐 몇 차
신기하다. 어, 어, 네네.
맞아, 맞아, 맞아.
가든 다음날 똑같이 아무렇지 않게 출근한다.
네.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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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짱, 옷 이렇게 입으니까 좀 다른 느낌이긴 하다.
네.
어.
이렇게. 오늘 어때요? 오늘 어땠어요? 더 예뻐요?
어, 뭔가 섹시한데?
아, 섹시하다고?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어딜, 어딜 봐서
어,
아, 아 미안합니다.
섹시해?
이제 시선을 관리를 못했네요. 미안합니다.
아, 진짜.
안 보, 아, 미안해, 미안해.
근데 약간 좀 한국, 한국, 한국 느낌?
네네네네.
한국 스타일, 아, 한국 스타일인 것 같아.
한국 느낌? 한국 스타일?
예쁘네요.
더 예뻐요?
네네.
네.
근데 오늘 뭐, 뭘로 왔어?
근데
그랩 타고 왔어? 그랩?
그래?
응.
아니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운전해서?
오,
네.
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하니까.
음,
네.
어.
많이 덥지 않으니까
오토바이. 네.
오늘 시원해?
시원해요.
그래.
가을에 드라이브 많이 해? 오토바이로?
오토바이? 오, 그래?
드라이브 몰라 혹시 드라이브?
드라이버?
아, 드라이브 하다가 모르는구나.
가
그냥 오토바이 타고 놀러
아, 네, 네.
가을에.
어, 어,
베트남 사람들이 mùa thu thì đi chơi nhiều vì 그 날씨
응.
시원하니까.
시원하니까.
어.
나 오늘 주제는 서로 문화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볼 건데 서로 좀 신기했던 문화?
네.
베트남 왔을 때. 근데 한국 문화 봤을 때 뭐가 좀 신기한 점?
음, 네. 베트남 음식 어때요? 베트남 오면 먹을 때 어, 어땠어요?
응. 아, 어, 어. 이제 처음 와서 베트남 음식 먹을 때는 외국인들 많이 가는 식당 가서 먹잖아요.
네. 오, 네.
처음에. 그러면은 한국인 입맛에 잘 맞아.
음, 잘 맞아?
어.
입에 맞아요?
입에 맞아.
어, 어, 많이 들어요. 그 rau mùi, 한, rau 고수,
고수, 고수.
고수 좋아해?
고수 먹을 수 있어.
어, 안 좋아해.
근데 안 좋아요.
아, 진짜?
네.
베트남 사람 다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어, 그래? 음.
네. 있으면도 돼요. 없으면도 돼요.
한국 사람들은 음식 좋아하거든. 먹방.
맛있는 음식 찾으러, 찾으러 다녀.
맛있는 음식?
진짜 열심히 찾아.
오.
먹는 거에, 어, 뭐 좋아해요?
진심인 나라. 저요?
음, 분짜.
전 분짜.
분짜.
하노이는 분짜.
오, 네. 진짜 맛있어요.
어, 뭐, 뭐 제일 좋아해?
분짜.
분짜 좋아해요?
네.
음, 그래.
제가 분짜 만들 수 있어요.
어, 진짜?
어, 진짜요. 내가
어, 음.
네. 오, 오, 오.
오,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무슨,
시집 가도 되겠다.
오, 라, 라이 정도.
베트남으로 해야
네. Nhưng mà không có ai lấy.
쌍쌍.
<laughs> 그래.
그 분짜 어디가 맛있어, 그러면?
Rất là nhiều cửa hàng bán bún chả ngon nhưng mà chỉ người
응, 맞아.
아,
Việt Nam biết. Ờ, còn người nước ngoài thì chỉ biết Hoàn Kiếm. Ừ,
응, 응, 맞아, 맞아.
오바마 분짜?
Hoàn Kiếm, Obama nhưng mà chung 진짜 비싸요.
응, 맞아.
네.
비싸고 생각보다 맛이 없- 있는 편이 아니래요, 거기가.
비싸고. 아, 맞아. 맞아.
어.
분도맘똥?
Bún mắm tôm 어때요?
아,
먹고 좋- 좋긴 있어요?
어, 한, 한 번 입에 댔다가 아예 못 먹었어, 아예.
아, 그 진짜 맛이 좀 나는 탱이야.
아,
아니, 탱이야. 그런 거.
어? Anh anh ăn được á?
좋아요?
Anh ăn được mắm tôm à?
어.
오,
약간 그냥, 약간 진짜 솔직히 짬 쌈장 느낌이야.
에?
진짜.
어떻게 그게 쌈장 느낌이 나요, 그게.
맛있는데요. 맛있는데요.
진짜 미안하지만 하수구 냄새인데. 화장실 냄새.
아, 그런가?
화장실 냄새?
진짜 못 먹겠어. 너무 쉽지 않아.
아, 네?
그 정도까지는. 한국 음식은 뭐 좋아해, 그러면?
Em thích ăn 고기?
음, 음, 고기 좋아하더라.
고기. 아, 냉면. 가장 좋아요.
냉면.
냉면? 진짜?
야, 그, 이상한 냉면 좋아하더라.
냉면. 네, 냉면하고 삼겹살 같이
음,
어?
음,
먹으면
그걸 안단 말이야, 육삼냉면을?
네,
아, 대박인데?
진짜 맛있어요.
뭐야, 전 남친이 사줬구나.
네.
전남, 아, 그래서 아는구나.
아니, 아니요.
아니, 어떻게 알아, 그러면?
약간 틱톡에서 유행했는가?
어, 틱톡 많이 있잖아요.
아, 진짜?
아, 맞아, 맞아.
틱톡 그리고 유튜브 많이 있잖아요.
아,
원래 차가운 면은 외국인한테는 되게 익숙하지 않은 음식이라서 안 좋아하는 사람 많다고 했는데, 맛있어?
맛, 맛있어.
오, 대단한데? 한국 사람 많이 먹어?
소리야.
어, 아니요, đúng rồi.
어, 훨씬 많이 먹는다.
음,
근데 베트남 사람들 진짜 조금, 조금 먹는 것 같아.
조금, 음, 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쌀국수 한 그릇으로 안 돼.
쌀국수, 아, 아, hai bát.
어, 두 그릇 먹어야 돼.
어, 한 그릇은 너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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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작아. 조금해. 콤- 콤두. 그건 그냥 간식 정도.
아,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진짜 에피타이저 정도 먹고 집에 오면 배고파. <laughs> 소화 빨리 되니까.
면이 금방 꺼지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한 그릇에 보통 뭐 2, 3천 원 하잖아. 근데 한국은 한국인 기준으로 두 배로 하면 베트남 음식이 싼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근데 한국은 어, 한국은 이제 반찬도 깔리고 이러니까 양으로 생각해 보면 젓가락, 한국 젓가락 써봤어.
아, 한국인 먹는 기준에서 가격을 따지면. 아, 그렇지. 아, 어.
Cái đũa. Ờ đúng rồi.
맞아, 맞아.
좀, 좀 달라요.
어, 진짜?
그, 왜냐하면 무거워서 못 쓰더라.
Ờ.
약간 쇠젓가락 있잖아.
아, 어.
옛-
Người Hàn Quốc thì sử dụng đũa là bằng kim loại, kim loại đúng không?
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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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Còn người Việt Nam thì sử dụng bằng gỗ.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cái đó 좀 달라요.
맞아, 맞아. 그래서 센스 있으려면 가서 남젓가락 달라 해가지고
음.
아, 베트남 여자랑 같이
나 하나 가르쳐줬다. 하나 가르쳐줬다.
밥 먹으러 데이트 갈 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어, 가장 신기하다.
얘기해, 얘기해. 응.
가장 아, 한국 음식 반찬 많이 있어요.
음,
오,
아,
음.
진짜 많아요.
아, 하긴 진짜 신기할 거야, 그거 진짜.
네. 어,
다 miễn phí야.
네, miễn phí.
응, 맞아.
어, 네.
더 주세요 하면 더 줘.
진짜 신기하다.
베트남은 다, 다 사야 되잖아. 다 돈 줘야 되잖아.
음,
베트남은 물도 사야 되잖아.
아, miễn phí.
한국은 어, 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냥 맞아. 한국 식당 가면 무조건 무료로 주잖아.
네.
맞아요.
그 나는 이렇게 한국 베트남 여자 안 만나봤으니까 뭐 같이 있을 때, 응, 안 만나봤어.
안 맞나?
찌었 찌었 음.
진짜요?
왜, 왜 그렇게 웃어?
아니, 아니, 그럼 루카스.
그렇게 웃겨? 왜?
그 베트남 여자 만났어요?
왜?
예, 좋은 질문이다.
어? 어?
저는 뭐 3년, 3년 됐, 있죠?
전 여친 있어요? 있죠?
어, 그럼요.
아, 그래?
네.
몇 명이나 만나봤어?
몇 명이요?
어.
음, 네, 네, 궁금해요.
아, 만난 건 많죠. 만난 건 뭐 10명 이상 되는데.
음,
오,
근데 여자친구는 한 명? 응, 응, 응.
한 명? 하나만?
나머지는 그냥 데이. 베트남 사람은 술 먹을 때 안, 같이 음식 뭐 먹어요?
네,
맞아. 근데 이거 진짜 없더라.
네.
안주 모르지, 안주. MB에 뜨고 안주.
모난, 모난 안 와이 조우.
Uống rượu để ăn gì á?
어, 뭐 먹어?
어, 먹어?
뭐,
그게 난 궁금해.
술 먹을 때, 아, đồ ăn mặn, đồ ăn mặn.
음, 음,
Đồ ăn ví dụ là ờ, món xào, món xào thịt bò và rau. Còn ờ, bún bia, bún bia thì 좀 달라.
응, 응.
음.
맥주 마실 때 bánh đa
어, 그래.
음.
và lạc mực nướng.
어, 오징어. 한국 종류.
오징어, 오징어. 네.
어, 한국 종류.
소주 và bia thì rất là dễ say.
먹어봤잖아. 어때?
네.
믹스하면 더 빨리 취해?
와, 진짜. 네.
어, 어,
좋아, 좋아하는데 빨리 취해요.
그거는 뭐 기본이구나.
취해. 맞아, 맞아.
네. 지금 머리, 머리가 아파.
머리 아파?
어,
해장 알아?
맞아.
그리고,
술 먹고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 아프잖아.
술 먹어? 어, 네네.
뭐, 뭐 먹어?
못 먹어? Giải giải rượu đúng không?
어, 어, 그래, 그래.
Ờ, người Hàn Quốc thì sẽ ăn canh giá đỗ đúng không?
어,
Ừ.
뭐 해장국이나 이런 거 먹는데
맞아, 맞아, 맞아.
Ừ, ăn canh giá đỗ.
베트남 사람은 뭐 먹어?
베트남? 진짜
없지?
없잖아.
없어요.
그래.
쌀국수.
그냥 쌀국수, 그냥 bánh mì, 그냥 bún chả
어.
반미?
먹어요.
반미.
그냥 그냥 일어나, 그냥
근데 한국 사람들 햄버거 먹어.
아, 맞다.
일어나 먹어. 어, 배불러서 그 머리 안 아파요. 근데 Em suy nghĩ là phải đi ra hiệu thuốc và mua thuốc giải rượu.
응. 음, 음, 음.
Ừ. 아니면 많이 자.
음.
그거는 뭐 누구 어디나
근데 약간 해장 개념이 없더라.
그러네요.
한국 사람들은 술 진짜 좋아해서 술이랑 같이 먹는 음식도 많고, 다음날 아침에 또 먹는 음식도 많고.
음, 네. 음.
음.
근데 쌀국수 최고인 것 같아, 나는. 쌀국수 최고.
쌀국수가 뭐 사골 베이스로
어, 진짜 쌀국수 최고. 소화도 잘 되고.
어이 속풀이에는 최고지.
술 얘기하니까 술 먹고 싶다.
짱, 짱 술 좋아해?
네? 술 안 좋아요.
아니 거짓말.
어, 진짜, 진짜, 진짜요, 진짜요.
안 믿어.
술 안 좋아해?
안 믿어.
왜 안 믿어요?
많이 먹을 수 있어?
아니에요. 많이 마실 수 없어요.
몇 병? 소주.
소주 하나만?
하나만?
네, 하나만.
두 병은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하나 먹으면 취해?
네.
어,
취,
취하면 어때?
thói, thói quen khi say
취 어때? Thói quen á? Ờ, nếu nếu mà say à thì sẽ ờ, ngủ luôn.
어. 아, 잔다고?
아,
아, 그게 제일 안전하고 좋은.
네, ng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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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à thức dậy sau đó
음, 음, 음.
토해?
아,
thuê.
아, 아,
아, 그냥 뭐 보통이네.
그러네.
Nếu mà anh say thì anh sẽ như thế nào?
아이고, 응.
Ngủ, ngủ thôi à? Ờ, thế à?
나도 자.
거짓말하지 마.
에? 왜요, 왜요?
지난번에 더 많이 했잖아.
많이 많이 어. Phải người Hàn Quốc thì uống rượu và uống bia rất là tốt hơn người Việt Nam.
어, 그래? 베트남 사람도 잘 먹지 않아?
진짜. 네, 다 먹지 않나요?
그래.
약간 베트남 여자들 술 잘 못 먹더라.
네.
그래요?
술 안 좋아하더라.
네, 안 좋아. 술 안 좋아요. Ờ, rượu Hàn Quốc, rượu gạo Hàn Quốc thì rất là dễ uống và ngon.
응, 음, 음.
부드럽게.
Ừ.
그렇지.
맞아, 맞아. 여자들을 위해서 자꾸 만드니까,
네.
과일 소주 이런 거.
어, 과일 소주.
음,
한국에는 과일 소주 인기 바- 많이 없어.
많이 없어요?
어, 인기 없어.
음,
근데 베트남에서는 거의 소주 하면은 과일 소주로 알고 있더라고요.
맞아.
네. 뭐.
여자들 좋아요.
한국에 없는 소주가 베트남에 있어.
맞아.
<laughs>
한국에는 없어.
처음 보는,
그거 없어요?
어, 어, 어.
처음 보는 상표들도 있고, 한국엔 안 파는데 베트남에만 파는 소주.
음,
베트남 여자들 술 먹으면 주변에서 안 좋, 안 좋게 생각해?
네, 네. Ừm, nếu mà con gái thích uống rượu thì nếu là người Việt Nam thì sẽ cảm thấy không tốt. Nhưng người lớn, người
음.
어, 아, 약간 부모님 세대 사람들은 안 좋아하는 거.
lớn, 부모님, 어, 부모님 그 안 좋아요. 어,
진짜 베트남 항상 느끼는 건데 옛날 우리 때랑 똑같아.
네.
그 한국도
응.
담배.
여자들 술 먹고 담배 피면 안, 안
어, 어,
아,
좋아했어. 밖에서 사람들 보는 데서 안, 안 했어.
어, 네.
근데 요즘에는 많이 바뀌었지.
그리고 ờ, người Hàn Quốc thì khi mà đi ăn nhậu thì sẽ có tăng 1, tăng 2, tăng 3, tăng
어.
음,
à, 이자, 이자,
1차, 2차?
아, 베트남 없어?
이자. 맞아요.
아, 맞아.
없어요.
베트남은 그냥 1차에서
그냥 인자,
아,
다 먹고 막 놀고 하던데.
네. Em nghĩ là hai, hai là nhiều.
음,
Nhưng Hàn Quốc là ba, đúng không? 맞아요.
맞아.
아,
Bốn.
Ừ?
왜 그럴까 진짜? 그냥 헤어지기 아쉬워서?
Ừ. Ừ. Em đã thử rồi, em đã thử nhưng mà không không làm được, rất là mệt.
음, 맞아.
Ờ, 아침까지, 아침까지, 아침까지.
지금까지? 그거는 사람마다
아, 4차까지?
Bốn tăng, bốn ờ, bốn bốn tăng đúng không?
아,
4차까지.
Thì sẽ đến tận sáng đúng không? Và sau đó có thể đi làm bình thường luôn đúng không?
음,
Đúng không?
음,
4차까지 가도, 아, 한국 사람은 뭐 몇 차
신기하다. 어, 어, 네네.
맞아, 맞아, 맞아.
가든 다음날 똑같이 아무렇지 않게 출근한다.
네.
한국 사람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진짜 이, 이-
술과 음식이 진짜 진심인 나라야. 아, 나 여기 와서 신기했던 거 하나 있어. 베트남 사람들 10시 되면 đóng cửa 해줘요.
Đóng cửa,
어,
아, 가게들.
đóng cửa.
cửa hàng.
Ờ.
어, đóng cửa.
맞아.
다 집에 가.
돈가썸.
Ờ, cửa hàng Hàn Quốc thì sẽ mở cửa muộn đến ờ, mở cửa rất là muộn đúng không?
맞아, 맞아.
Ừ, đúng rồi.
음, 맞아.
Ở Việt Nam thì chỉ đến tầm muộn nhất là 11 giờ
음,
음.
là đóng cửa rồi.
맞아.
Còn nếu mà muốn ờ, ăn nhà hàng mà mở muộn thì chỉ có khu phố, chỉ nghĩa là rất là ít ít nơi mà mở muộn như thế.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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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Có nhưng mà không nhiều, không
10시 넘어서 술 취한 사람 있으면 한국 사람이래. 길거리에.
<laughs> 아,
예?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 술 취한 모습 별로 못 봤어. 본 적 있어?
어, 음, 네.
내가 너무 안 나가서 그런가? 베트남 사람은 막 술 취한 때까지 길거리에 이렇게 먹는
빨리 끝내서 그런가?
이거는 번외 문- 번외 질문인데 이거 뭐 결혼하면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
네. 제가?
음,
상관없어?
네, 상관없어요.
아, 그래?
네, 그냥 착한 사람 결혼하면 좋겠어요.
착한 사람.
시작되자.
베트남 남자.